준비, 땅!
병관이와 상현이의 자전거 시합. 앞서거니 뒤서거니 달립니다. 이번에도 아슬아슬하게 병관이가 이겼습니다. 한 번 더 하자는 상현이 말에 병관이는 그네를 타자고 합니다. 둘은 그네뛰기 시합도 했는데 승패를 가릴 수 없습니다. 병관이와 상현이는 단짝이면서 라이벌이었습니다. 며칠 뒤 상현이가 병관이를 불러 또 자전거 시합을 하자고 하네요. 그런데 오늘따라 상현이의 자전거가 아주 빠르네요. 자전거 시합은 상현이가 이겼어요.
상현아, 너 오늘 왜 이렇게 빠르니?
아, 상현이 자전거에 있는 보조바퀴를 떼었네요. 그래서 상현이가 이겼나 봅니다. 병관이는 상현이에게 진 게 분해서 친구들과 어울리지도 않아요. 그때 학교에서 돌아오는 지원이를 보고는 병관이가 말합니다.
누나, 나 누나 자전거 한 번만 타자.
넌 발도 안 닿잖아. 위험해서 안 돼.
제발, 부탁이야.
지원이가 말려도 병관이는 고집을 부립니다.
이제 나!
지원이가 손을 떼자 자전거는 비틀거리네요.
어?
거 봐, 위험하잖아. 괜찮아?
지원이는 병관이를 일으켜 세워 집에 갑니다. 시무룩해진 병관이의 모습이 보기 안쓰럽네요. 그날 저녁 퇴근하신 아빠를 보고 병관이는 보조바퀴를 떼어달라고 졸랐습니다.
보조바퀴 떼주세요. 제발요.
아직은 위험해서 안 돼. 키가 더 자라면 해줄게.
아빠, 제발요.
아빠는 시무룩해진 병관이를 보더니
그럼 토요일에 해줄게. 대신 아빠랑 연습하고 타는 거야.
이제서야 병관이 표정이 밝아졌네요. 기다리던 토요일, 드디어 아빠와 병관이는 자전거 보조바퀴를 떼었습니다.
넓은 곳으로 가서 연습해보자.
아빠와 병관이는 한강 둔치로 갔습니다. 그런데 연습은 생각대로 되지 않았어요. 병관이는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 연습을 했어요. 그렇게 몇 번을 쓰러지자 그만 주저앉고 맙니다.
이제 그만 연습할까?
아니요, 더 할래요.
병관이는 상현이와의 승부욕에 힘을 냅니다.
아빠, 이제 놔주세요.
아이쿠,
병관이보다 아빠가 더 고생이네요. 병관이는 계속 연습하자고 아빠를 재촉합니다.
아빠, 아직 놓으면 안 돼.
병관이는 아빠가 손을 놓은 것을 모르나 보네요.
아빠, 이제 놓아주세요. 아빠, 저 혼자 탈 수 있어요.
병관이는 드디어 보조바퀴 없이 혼자 자전거를 타게 되었어요.
두발 자전거도 배웠으니 오늘은 외식하고 들어가자.
안 돼요. 그냥 집에 가요.
좋아하는 외식도 외면하는 병관이. 무슨 일 때문에 집에 가자고 할까요?
상현아, 자전거 시합하자.
병관이의 승부욕은 정말 못 말리겠네요.